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블랜더 시간인데, 우리가 블렌더를 시작하고 좀 바쁘게 진행을 했어요. 물론 뭐 상세하게 설명하느라 영상 길이는 길어졌지만 그래도 좀 바쁘게 왔습니다. 그래서 혹시 기초 부분을 놓친 분들이 있을까 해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모델링 하는데 꼭 필요한 블렌더의 기본 도구들이 있어요. 지금 왼쪽, 우리가 컴퓨터를 보고 있을 때 왼쪽에 자리 잡고 있는 그 도구, 이 도구들을 오늘 상세하게 다뤄볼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배우는 내용을 이해를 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모델링을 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모델링을 저 도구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도구를 다 다룰 줄 아신다면 기본적인 건 이제 마스터하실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우리는 여기까지 진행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했었고, 이번 시간은 이제 여기 이 부분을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시청을 못 하신 분들은 이전 강좌를 시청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부터 다시 해볼게요. 여기 inset부터 extrude 했고 inset부터 한번 해볼게요. inset은 이제 면 선택 모드에서 일단은 가능하죠. 면을 또 안쪽으로 쪼개는 거니까. 자, 단순하게 면 하나를 선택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다중면을 선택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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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서 여기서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자, 여기 보시면은 다 안쪽으로 면이 생성됐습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 extrude, 여기에 individual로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내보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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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자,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하나의 inset이 돼요. 이렇게 개별로 inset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inset이 되는데, 이렇게 inset을 했을 때 여기 도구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이제 Individual 얘를 체크를 하면은 그때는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새로 나타나는 옵션 창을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기 beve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evel은 뭐냐 하면 이게 각진 모서리를 부드럽게 깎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면을 선택하고 해도 되고, 면을 선택하고 해도 되고, 그래서 B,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그죠? 여기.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이 세그먼트 값을 하나, 둘, 셋, 셋 올려주면 여기 이 숫자 6개만큼 이 엣지가 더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서리만 선택하고 이쪽도 모서리만 선택하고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죠? 옆으로 마찬가지 세그먼트를 이렇게 올리고 여기 수치를 또 조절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여러분들 직접 한번 이렇게 만져 보십시오. 이런 수치를 이런 식으로 활성화하는 게 이제 bevel이에요. 다음은 이제 여기 loop cut. Loop cut은 면을 엣지를 생성해서 나눠주는, 이렇게 딱 누르면, 자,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면은 여기에 수직 직각이 되게 이렇게 생성이 되고, 여기로 가져가면 여기와 직각이 되게 면이 생성이 돼요. 이렇게 하고 얘를 마우스를 클릭하면은 이 엣지가 하나 딱 생성이 되죠. 여기서 이제 수치를 또 컷을, 넘버 컷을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세 개, 하나 둘 세 개가 생성이 된 거예요. 엣지가. 이것도 마찬가지 뭐 이제 어떤 이런 또 다른 옵션들을 또 건들 수 있는데, 이번에는 뭐 단순하게 loop cut만 하는 것만 보여드리니까, 자, 만약에 또 이렇게 가게 되면, 지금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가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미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딱, 딱, 딱. 이게 이제 loop cut. 컷 되는 거예요, loop. 이 모델링 할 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면을 쪼개가면서 점을 생성해 가면서 엣지를 생성해 가면서 모델링 하기 때문에 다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자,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나이프, 칼의 아이콘이 벌써 바뀌었죠? 칼로. 얘는 그냥 이 보는 상태에서, 자, 여기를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긋고 나서 엔터를 치면 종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눈에 보고 있는 화면 요렇게만 우리 눈에 봤었죠. 이 뒷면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이 면이 나눠졌어요. 이렇게 면이 나눠졌죠. 그죠? 예, 그냥 단순히 이겁니다. 밑에 여기 bisect라는 게 있어요. 이 bisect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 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여기서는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얘가 선택이 돼야 됩니다. 어떤 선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그래서 클릭을 딱 해보면은 어떻게 쪼갤 건지 이렇게 한번 쪼개 볼게요. 자, 클릭. 이 상태에서 이걸로 회전을 할 수도 있고 좀 옆으로 옮겨가면서 할 수도 있죠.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할 수도 있고 눈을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를 이동해서 위치를 바꿀 수가 있고. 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서 여기를 딱 자릅니다. 그러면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 잘라진 거죠. 분리가 됐습니다. 요거 이제 뭐 폴리빌드인데 이게 저는 정확히 이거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사용을 해본 적도 없고 그냥 한번 일단 넘어가 볼게요. 얘를 이용해서 얘는 그냥 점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지금 도구가 어떤 이동 도구를 선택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점을 선택하면 움직일 수가 있어요. 내 마음대로 위치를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해야 될 경우도 있어요. 엣지일 때도 그냥 점이 선택이 돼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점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이렇게 이동할 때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여기 스핀. 뭐냐면 이 모양도 보시다시피 뭔가 이렇게 회전을 해가지고 어떤 그 형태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반복을 해가지고. 자, 한번 해볼게요. 스핀을 딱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생기는데 얘를 한번 이렇게 돌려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돌아가고 있죠. 얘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 달라져요. 중심점이 이제 어디냐에 따라, 자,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여기를 이제 이 스텝 수를 높이면은 이 개수가 늘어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자, 제가 이 스핀을 이용해서 뭔가 한번 간단한 모델링을 해보려고 엣지만으로 어떤 형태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건 물론 이제 점을 하나 생성하고 그 점을 extrude 시켜서 이렇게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베벨을 줬고요. 자, 얘를 작동하려면은 얘를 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여기 스핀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스핀을 누르면 이제 이런 아까 봤던 모양이 뜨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회전을 해 볼게요. 뭐가 만들어지는지. 자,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전에 우리가 모델링을 했던 벽 모델링을 했던 그게 보이죠? 보이시나요? 물론 이제 이런 데는 이제 나중에 메꾸면 되고 좀 운영을 해야 되지만 어떤 이런 형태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스텝을 높이면은 더 정교하게 될 수도 있고, 얘를 더 줄이면은 이런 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갖고 가면은 모델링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뭔가 좀 회전하면서 뭔가 안 맞아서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계산을 하면은 어떤 이런 식으로도 스핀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걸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이 스핀 밑에 spin duplicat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말 그대로 돌리면서 복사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중심축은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복사될 거예요. 준비됐죠? 얘를 그냥 이렇게 돌리면은 안다. 360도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저기하고 겹쳐버리니까 적당히, 만약에 이렇게 작업하기가 힘들면은 이걸 top view로 보고 적당히 보면서 하면 될 거예요. 철저히 계산해 갖고 해도 되고, 자, 이렇게 이 정도로 딱 하면은 비슷하죠? 여기 지금 현재 9개잖아요. 그죠? 얘를 이렇게 늘리면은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한번 해보고, 아, 몇 개로 하면 이 정도 간격이 되겠구나 싶으면은, 자, 지금 이제 14개로 됐죠. 컨트롤 Z 누른 다음에 이제 이전에 한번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될 거예요. 자, 얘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보면 적당히 위치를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그죠? 자, 이러면 맞죠. 14개 비슷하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이 auto merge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서로 auto merge가 되게, 지금 여기서는 관계가 없어요. 다른 형식으로 쓸 때 하는 거예요, 그거는. 자, 이번에는 여기 스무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을 쪼갤게요. 자, subdivide를 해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본 다음에 해보면 이렇게 이 수치를, 그리고 repeat를 이렇게 하면 9에 가깝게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사이즈가 좀 줄어드네요. 그죠? 이것도 저는 사용을 거의 안 해요. 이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 정도 수준밖에. 자, 요건 그렇다 치고, 이번에는 여기 randomize. Randomize는 뭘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별거 없어요. 이런 식으로 뭔가 울퉁불퉁하게 랜덤하게 뭔가를 만들어낼 때, 자, 여기서 또 수치를 조정할 수가 있고 할 수 있고, 유니폼 이걸로도 할 수도 있고 노멀로 할 수도 있고, 이거 정확하게 제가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부분이고 사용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설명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 자, 이렇게 쓴다는 거 정도. 엣지 슬라이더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걸 가지고 설명할 게 아니라 이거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엣지 슬라이드. 자, 일단 엣지를 하나 선택을 하겠습니다. Alt 키를 누르고 딱 이때 여기 엣지 선택 모드가 돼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 엣지 슬라이드를 누르면은, 자, 보세요. 차이점을 먼저 보여드리고 해야 되겠다. 자, 얘를 그냥 해볼게요. 그냥 G키를 눌러서, 자, Z축으로 뭔가 다르죠. 여기서 여기 사이에, 여기서 여기 사이에 움직여도 자기가 있던 위치에서 그대로 움직입니다. 그냥 그대로. 예를 들자면 여기를 이렇게 타고 가질 않아요. 이 라인을 이렇게 타고 가지 않고 자기가 있던 위치에서 그냥 그대로 이동해요. 그냥 그대로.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형태가 무너지게 돼요. 근데 이 엣지 슬라이드는 이 형태를 어느 정도 고수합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엣지 슬라이드 해볼게요. 자, 보세요. 그죠? 엣지를 따라 움직입니다. 이 안에서. 아까하고는 전혀 다르죠. 그죠? 두 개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선택하고 하면, 자, 이렇게 사용할 때 이렇게 써야 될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네, 우리가 변화를 주다 보면은 그 안에서 뭔가를 해야 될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때 사용하는 게 이제 엣지 슬라이드. 자, 다음. 그 다음에 좀 밑에 이제 vertex slider도 있어요. Vertex는 이제 엣지 슬라이드 대신 이제 vertex가 된다는 얘기겠죠. 그죠? 자, vertex 하나 선택을 하고 얘를 이렇게 움직일 때 이 vertex를 기준으로 또는 얘 vertex, 그러니까 얘를 지금 잘 보세요. 이게 어떤 거냐면 지금 이렇게만 움직이죠. 그죠? 얘가 다른 쪽으로 가질 않아요. 얘가 움직여도 다른 쪽으로 가지 않고 이 vertex를 엣지 슬라이드처럼 활용을 합니다. Vertex slide. 자, 내가 옆으로 움직여도 가질 않아요. 요 안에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야 될 경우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럴 때 사용하는 게 edge slider와 vertex slider예요. 다음에 이제 요거, 예, 또 제가 사용을 잘 안 했던 게 또 나왔습니다. <laughs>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여기 있는 것들은 잘 활용을 안 해요. 저는 거의 지금 요 안에 이 여기 여기서 다 하지. 그리고 단축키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거의 선택할 일이 없어요. 단축키가 작동이 안 될 때나 가끔 하지, 거의 단축키로 하기 때문에 이거 쓸 일이 없습니다, 저는. 자, 요거 눌러 볼게요. Shrink flatten. 이건 뭘까요? 이렇게 해놓고 shrink 선택 딱 하면은 이게 이렇게 extrude 하고는 좀 다른 것 같죠, 그죠? 자, 이렇게 완전히 달라요, 느낌이. 자, 이런 식으로 활용할 때 합니다. 이 아이콘을 잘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정도로 또 써야 될 경우도 있어요. 이걸 그냥 예를 들어 그냥 extrude를 한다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까하고 느낌이 다르죠. 뭔가 여기 이거는 그냥 수직으로 싹 들어가는데 얘는 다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하고, 자, 여기 push pull도 요거는 뭔가 좀 약간 inset 비슷한 느낌으로, 자, 여기서 이거를 수치를 이렇게 높이면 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것도 크게 제가 사용을 하질 않아요. 다음 요것도 shear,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먼저 해볼게요. To sphere. 이거를 예, 뭔가 조금 이해가 가겠네요. 그죠? 이거는 sphere를 만들어 주네요. 이렇게 볼록하게. 그죠? 뭐 언젠가 쓸 일이 있겠죠. 얘인데, 자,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좀 더 사용법을 알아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드릴 수 있을 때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자, 요거는 이제 가끔 요것도 쓰지는 않는데 가끔 쓸 때도 있긴 있어요. Rip region, rip edge 이게 있는데, 원래는 얘네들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붙어 있는 애들을 얘를 이렇게 떼어줘요. 이렇게.
아이고, 선택을 하고, 가끔은 이럴 때 이런 방법을 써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때가 이게 떼어내고, 이걸 떼어내고 여기다 이제 다른 거를 해야 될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쓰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조금 애매한 부분들만 빼고는 이 도구들 전체를 한번 다 훑어봤습니다. 각각마다 단축키들이 있는데 그 단축키들을 활용해서 작업을 하면 내가 이걸 선택해서 하지 않아도 충분히 모델링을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한번 참고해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설명이 미숙했던 부분들은 나중에 제가 추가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제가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는 내용이었는데 한번 그 블랜더 문서 같은 거라도 한번 참고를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기본 모델링 도구들을 쫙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시 새로운 모델링을 한다거나 우리가 접해보지 못했던 뭐 모디파이어라던가 이런데, 아니면 뭐 그 외에 있는 것들, 여기서도 physics에서도 뭐 cloth라던가 여기에 soft body, 이런 것들도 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